부기콩과 나잘난 2세의 대결. 글 이유정, 그림 정은영, 누리출판사. 귀족인 나잘난 2세는 부기콩 앞에서 잘난 척하며 숫자를 읊어대요. 부기콩은 잘 모르겠다며 표와 그래프로 만들어 오라고 하는데 나잘난이 잘 해낼 수 있을까요? 기호 1번 부기콩 대 기호 2번 리처드 미하엘 안드레이 나잘난 2세. 오늘은 땅콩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날이야. 농부인 부기콩과 귀족인 리처드 미하엘 안드레이 나잘난 2세. 둘 중 누가 대통령이 될까?
땅콩만 가꾸던 농부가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겠어? 누가 뭐래도 땅콩 나라의 대통령은 바로 나야!
나잘난 2세는 자신만만했어. 땅콩 나라의 새 대통령은 부기콩입니다. 나잘난 2세는 믿을 수가 없었어.
그럴 리가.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나잘난 2세는 투표 결과가 그려진 그래프를 앞으로도 보고 뒤로도 보고 옆으로도 보고 뱅글뱅글 돌려도 보았어. 하지만 그래프를 아무리 보고 또 봐도 누가 투표에서 이겼는지는 한눈에 딱 알 수 있었지. 나잘난 2세는 너무 억울했어.
아이고, 분해. 부기콩이 멍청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하는데.
얼마 후면 있을 땅콩 수확 회의가 떠올랐어. 땅콩을 가장 많이 수확한 마을에 상을 주고 먹고 남은 땅콩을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는데 땅콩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회의거든.
회의에서 내가 더 똑똑하다는 걸 알려야겠어.
나잘난 2세의 계획대로 될까? 드디어 회의하는 날이 되었어. 땅콩 수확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부기콩 대통령이 물었어.
올 가을엔 땅콩을 얼마나 거두었죠? 옳지, 기회가 왔어.
나잘난 2세는 기다렸다는 듯이 앞으로 나서며 말했지.
대통령이라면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똑똑한 제가 알려드리죠.
나잘난 2세가 복잡한 숫자를 줄줄이 늘어놓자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입이 딱 벌어졌어.
꿀곰 마을은 757만 7,333개, 채운 마을은 299만 3,393개, 보택 마을은 456만 7,890개.
나잘난 2세는 숫자를 다 말하고 나서 숨을 헉헉거렸어. 부기콩 대통령은 박수를 치고 나서 말했지.
복잡한 자료를 기억해서 이야기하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저 같은 농부들은 절대 못할 거예요.
부기콩 대통령의 칭찬에 나잘난 2세의 어깨가 으쓱 올라갔지.
나잘난 2세께서 그 자료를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표로 만들어주세요.
나잘난 2세의 어깨는 축 처지고 말았어.
어이, 멍청한 부기콩 자식. 두고 보자.
나잘난 2세는 징징대며 표를 만들었어. 맨 앞줄에는 마을 이름을 적고 그 옆줄에는 땅콩을 얼마나 거두었는지 숫자를 적었지. 이렇게 말이야. 부기콩 대통령은 표를 보고 나서 또 박수를 쳤어.
역시 표도 잘 만드시는군요. 그런데 숫자가 너무 길어서 어느 마을이 땅콩을 가장 많이 거두었는지 읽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멍청한 부기콩.
하지만 부기콩 대통령의 다음 말에 나잘난 2세의 어깨는 또 축 처졌어.
결과가 눈에 잘 띄도록 표를 그래프로 만들어주세요.
나잘난 2세는 또 낑낑대며 표를 막대 그래프로 그렸어. 땅콩의 개수를 막대의 길이로 나타낼 거지. 이렇게 말이야. 부기콩 대통령은 그래프를 보더니 크게 박수를 쳤어.
적 봐도 탱귤 마을에 땅콩을 제일 많이 거둔 것을 알 수 있네요. 정말 멋져요.
부기콩 대통령은 탱귤 마을에 상을 내렸어. 땅콩의 절반은 백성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고 나머지 절반은 먼 나라에 내다 팔았지. 부기콩 대통령은 땅콩을 팔아 생긴 돈으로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학교도 세우고 병원도 짓고 공원도 만들었어. 땅콩 나라 백성들은 모두 행복해졌어. 똑똑한 부기콩 대통령 만세! 하지만 나잘난 2세는 그렇지 않았어. 해마다 땅콩 수확량을 그래프로 그려야 했거든. 잘난 척 하려다가 허구한 날 그래프나 그리는 신세가 되자 나잘난 2세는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 나잘난 2세는 며칠 동안 잠도 안 자고 표와 그래프를 잔뜩 만들어서 부기콩 대통령 앞에 가져갔지.
자동차가 달릴 수 있는 새 다리가 필요합니다. 정리된 표와 그래프를 보니 자동차 다리가 필요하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군요. 지금 바로 공사를 시작하세요.
공사가 시작되었어. 나잘난 2세는 돈을 조금만 써서 자동차 다리를 대충대충 만들었지. 남은 돈은 몽땅 자기 집 금고에 숨겨놓고 말이야.
땅콩 나라의 돈을 몽땅 내가 다 가져가 버리면 부기콩 대통령은 아무것도 못하겠지. <laughs>
나잘난 2세는 부기콩 대통령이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떠올리며 신나게 웃어댔어. 그런데 그때 부기콩 대통령이 나잘난 2세의 집을 찾아왔지 뭐야. 나잘난 2세는 부랴부랴 금고를 숨기고 부기콩 대통령을 맞았어.
공사 비용을 그래프로 그려봤어요. 잘 그렸나 한번 봐주세요. 뭐 표와 그래프로는 제가 최고죠.
한껏 으스대며 그래프를 들여다보던 나잘난 2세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
나머지 돈은 어디로 갔나요? 나잘난 2세의 금고를 좀 볼까요?
모든 것이 들통난 나잘난 2세는 금고 속의 돈을 고스란히 내놓을 수밖에 없었어. 그 뒤로 나잘난 2세는 두 번 다시 부기콩 대통령 앞에 나타나지 않았단다.